동네방네 공공성 구석구석 노동권 이십사만 공동선언.
공공성은 코로나 위기와 기후위기의 치료약이다.
민주적으로 운영되는 공공부분이
주택, 의료, 돌봄, 교육, 문화, 교통, 에너지, 통신 등
국민의 필요, 기본적 필요를 책임지는 사회를 우리는 원한다.
노동권은 불평등과 무한 경쟁, 사회의 백신이다.
모든 노동자에게 안정적 일자리를, 안전한 일터를,
적정한 임금을, 노조할 권리를 보장하라.
정부가 책임져야 한다.
국가 재정을 노동자 시민을 위해 사용하라.
기업보다 노동자 먼저 구제하라.
이게 나라다.
공공운수노조 대구지역지부는 공공성 강화와 노동권 보장을 위한 공공운수노조 육삼공 동네방네 공공성 구석구석 노동권 이십사만 공동행동에 참여하고 하반기 이십사만 총궐기에 동참하겠습니다.
주제!